전 세계에서 마다가스카르에서만 볼 수 있는 희귀동물 여우원숭이. 지금까지 발견된 것만 약 100여 종이라는데 아직까지도 계속 새로운 종이 발견되고 있다는군요.
야, 거의 올림픽 체조.
그 중에서도 이곳 여우원숭이 숲에는 총 5종의 대표적인 여우원숭이들이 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제 만난 알락꼬리 여우원숭이. 애니메이션의 주인공 역할도 꿰찼던 녀석이죠. 바로 마다가스카르의 마스코트입니다.
일로와, 일로와. Come on, come on. 하지마, 하지마. 너 공격하는 거 같이 하면 공격하는 거 아니야? 오!
근데 귀여워.
먹이라고.
일로
줬어. 우리 절대 먹지 말라고.
온다, 온다.
잠깐만, 일로 모으고.
너 관심 이제 바뀌어. 너 관심 바뀌어 이제.
이거 어떻게 줘? 그냥 줘?
아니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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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와! 아야 어떡해! 아! 아! 어떡해! 아! 아! 어떡해! 아! 아!
아무래도 이 구역은 녀석의 활동 영역인가 본데 병만류 텃세 한번 톡톡이 당하는데요.
바나나를 유혹을 했으면 흔들면서 약 올려야 돼.
와, 와. 목이 메이나.
얘 그 여우 원숭이.
원숭이.
완전 맛있어.
예.
이거 좀 흔들어줘야 돼.
얘 완전 잘 먹는데? 얘 완전 잘 먹는데?
가져갔어?
잘 먹어.
애들이 낯가려, 낯가려.
잘 먹어. 먹는다, 먹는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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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얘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아, 이거 쪼쪼쪼 강아지지.
얘네 무슨 이상한 소리 낸다?
아니야, 저 리키 오빠 내는 거야.
아니 근데 얘네도 소리 나한테 올 때 소리 냈어.
그 똑같은 소리.
얘는 소리가 있어.
만지긴 되게 어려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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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자동 급식기네요.
소리 지르면 안 돼.
일로 와. 애들이 아직까지는
그치 그치.
안녕.
나 좀 가까이 가볼래. 내 주위 사람들이 많으니까 안 오는 거야.
아, 되게, 아, 우리 집 강아지 같아.
그러니까 너무 귀여워.
엄마, 이거 어떻게 해? 가만있어 봐. 아, 나 미치겠네. 다 먹었어, 없어. 아, 귀여워.
첫눈에 반한다는 소설 같은 이야기 요즘 누가 믿나요? 운명이란 없다고 나 역시 믿어왔죠. 그댈 마주치고 시간이 멈춰줘. 이 사람이다 다시는 못 찾을 사랑이다.
다미 오빠는 완전 친해졌는데 절친 됐네, 절친?
다미한테만 계속 올라가.
아, 이거 데리고 다니고 싶다. 귀엽다.
오빠가 되게 동물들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인가 봐요. 동물이라고 생각하나 봐.
첫날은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가까이 주위에 오거나. 이제 벌써 저를 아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젠 같은 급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laughs> 꼬리만 없을 뿐이지. 아니, 잠깐만. 아, 이거 제 손을 왜 잡으세요? 아, 잠깐 기다리시라니까?
<laughs> 완전 베푼데 베푸들이.
아니, 잠깐 기다리세요. 아니, 잠깐 기다리세요. 잠깐 기다리세요. 잠깐 기다리세요. 맛있는 빵 하나 준비해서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아니, 손을 놓으시라니까? 알았다고. 아니, 잠깐 기다리시라고.
아!
아니, 잠깐. 아니, 다 알아서 드려요. 가만히 계세요. 아, 음식이 돼야지 드리죠. 잠깐만요. 아, 왜 이렇게 성격이 급하실까? 자, 다.
나도.
너 나보다 더하다 먹고 싶을. 너 식탐이 굉장히 강하시네.
그 제목을, 아니, 이름을 식탐이라고, 탐이라고 해요.
손이, 그래, 식탐이.
타미.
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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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미.
식탐이. 타미, 다미. <laughs> 뉴탐. 뉴탐. 기분 좋아요.
우와, 우와,
우와. 너무 기분 좋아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진짜 빠르다. 나랑 식탐은 똑같은데 되게 빠르네.
이곳 여우원숭이 숲의 진정한 주인 여우원숭이, 언제쯤이면 요 귀여운 녀석들의 친구가 될 수 있을까요? 내일은 사람 냄새 버리고 좀 더 동물이 되어봅시다. 그런데
한 마리가 안 와, 한 마리가.
내일은 좀 친해질 수 있겠죠?
이건가?
안 받아먹네.
여기 이 ringtail 여원숭이들 중에서 보스가 있어요, 보스.
대장이 어떤 애가 대장이지? 막 갖고 가지 마.
예, 대장.
너 혼자 다 먹으면 안 되지. 어? 아, 애꾸구나.
예, 대장.
얘 대장이구나. 야, 너 조그만한데 대장이구나.
예, 대장과 대장이 만났네.
대장 큰 줄 알았는데 얘가 조그만하네? 그래, 가져가.
여우원숭이 숲의 대장 애꾸! 다른 여우 원숭이들보다 몸집은 좀 작지만 강한 카리스마로 무리들을 이끄는 모습이 병만족장님을 꼭 닮았는데요. 눈의 상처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 생긴 영광의 상처라는군요.
왜 손을 자꾸 먹어?
애꾸 대장과 병만족장의 역사적인 만남, 이제 병만류도 여우 원숭이들에게 인정을 받나 봅니다.
야, 왜 이거 자꾸 먹냐고, 이거. 빼, 손. 야, 손 빼라고, 이거. 아, 세 마리 올라왔다.
얼마나 얼마나 더 너를 이렇게 바라만 보며 혼자 이 바람 같은 사랑.
원숭이 나무다.
원숭이 열매네.
맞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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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게.
아니, 이 녀석들은 또 누구?
그리고 이 녀석들은 무리지어 생활하며 성격이 굉장히 적극적인 브라운 리머입니다.
응?
하지만 역시 가장 귀여운 여우원숭이는 온순하며 경계심이 많은 벨록스 시파카지요. 시파카가 옆으로 뛰는 독특한 점프 장면을 담아내는 것은 전 세계 다큐멘터리 감독들의 로망이기도 하죠. 시파카는 깡충깡충 뛰는 모습이나 땅 위에 앉아있는 모양이 인간과 흡사하여 현지인들은 정령이 깃들어 있다고 믿기도 합니다. 심지어 정법 제작진은 운 좋게도 시파카의 생후 20일 된 어린 새끼 촬영에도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멸종위기 취약 등급인 이 녀석들, 언제까지 이 섬의 주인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시파카가 손이 더 부드럽다. 시파카 여우원숭이가 손이 더 부드러워.
얘네는 어때요?
얘네도 손 부드러워요. 손이 손톱을 하나도 안 빼. <laughs> 일로 와봐. 세 가지 종류를 동시에 봤어.
어.
<laughs>